안녕하세요. 성난 수컷입니다. 2024년 9월 26일 목요일 아침 방송입니다. 오늘은 새로운 콘텐츠인데요. 제가 주식에 대해서 한번 다룬다고 했었잖아요. 그래서 오늘 제가 예전에 주식으로 한번 망한 이야기를 오늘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단 종목명은 미국 주식이고요. 종목명은 AT&T, 미국 최대 통신회사 AT&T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일명 귀족 배당으로 알려져 있고요. 미국 은퇴자들이 뭐 엄청 들고 있어가지고 노후에 AT&T 배당금으로 다들 이제 풍요롭게 미국 사람들은 살고 있다라고 한국에 소문난 AT&T입니다. 2019년 코로나 이전까지 엄청난 인기를 끌었어요. 그 귀족 배당에 해당되는 뭐 수십 년간 배당금이 계속 늘어온 아주 이제 좋은 주식이다. 뭐 그렇게 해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고요. 근데 사실 저는 이때까지만 해도 그렇게 관심은 없었어요. 뭐 나이도 좀 어렸을 거고 30대였으니까 뭐 어떤 배당금에 대한 그런 별 그것도 없었고요. 그래서 별 관심이 없었는데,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제가 이때까지만 해도 그 미국 드라마 있죠. 미드에 약간 좀 미친놈이었어요. 미드를 엄청 좋아했었는데, 특히나 이제 학생 시절하고 필리핀 어학연수 시절에 그 미국 시트콤 Friends 있죠. 이걸 엄청 좋아했어요. 그 영어 공부도 그걸로 하고 이렇게 해서 너무 재밌어가지고 엄청 미쳐있는데, 그 코로나 터지기 전이긴 한데 이제 관심은 제가 코로나 터진 이후에 이제 관심을 가지죠. 그리고 이때 이제 AT&T가 그 워너 브라더스라고 미국의 그 영화사 같은 그런 이제 회사를 인수를 했었어요. 인수를 하고 그 워너 브라더스가 이제 뭘 들고 있느냐, 뭐 엄청 들고 있어요. 뭐 이런 영화나 드라마, OTT 이런 뭐 관련해 가지고 그 중에 이제 하나가 HBO라고 OTT 서비스하는 그 이제 회사가 있어요. 그거를 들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제 좀 유명한 드라마가 뭐냐, 왕좌의 게임 들어보셨죠? 그거 엄청 재밌거든요. 뭐 마지막에는 좀 뭐 시시하게 끝났다고 하는데 그 왕좌의 게임을 HBO에서 상영을 했고요. 그리고 예전에 밴드 오브 브라더스라고 그 뭐 군인 영화, 전쟁 영화 뭐 그런 드라마로는 거의 1등이죠. 그것도 HBO에서 했었어요. 그런데 그 Friends가 시즌 10까지 있잖아요. 그걸 원래 넷플릭스에서 원래 뭐 지금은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전에 2019년도, 2020년도에는 넷플릭스에 Friends가 있었거든요. 근데 그 2021년도에 코로나가 2020년도 초반부터 좀 크게 좀 유행이 되잖아요. 이때 그 HBO에서 그 넷플릭스에 있는 Friends를 철수시키고 HBO에 단독으로 상영하겠다, 요렇게 이제 발표를 해요. 요거 때문에 제가 일단 한번 싹 혹하거든요.
그래, Friends 최고의 시트콤인데 아 좋아 좋아 하면서 이제 그거를 이제 수혜를 받는 이제 주식이 AT&T다. 관심이 갑니다. 그리고 이제 또 막 뉴스가 나와요. Friends reunion이라고 해가지고 프렌즈에 나왔던 그 6 멤버들 있죠. 이 사람들이 몇십 년 만에 다시 모인다는 거예요. 모여가지고 HBO에서 무슨 프로그램을 하나 만든다. 아, 이거 엄청 인기겠는데? 라는 이제 또 생각을 가지죠. 뭐 광고도 엄청 했어요. 우리나라에 뉴스도 엄청 뜨고. 그리고 또 이때가 이제 그 코로나 터진 다음에 사람들이 안 움직인다 그죠. 그러면서 그 집에서 OTT 이걸 엄청 관심을 가질 텐데, 넷플릭스가 그때 주식이 엄청 오릅니다. 엄청 오르고, 그리고 이 당시에 그 애플에서도 애플 TV 뭔가 뭐 그 있죠. 그거 이제 한다고 하고, 아마존도 뭐 그 아마존 프라임인가 그쪽 안에서 뭐 OTT 서비스 한다고 하고, 그 다음에 디즈니도 뭐 디즈니 플러스 뭐 이런 OTT 서비스 한다고 하고, 그냥 온갖 회사들이 OTT 서비스에 미쳐 있었어요. 그때 완전 난리를 막 치고 있거든요. 거기에 이제 그 HBO까지, AT&T에서는 HBO를 이제 대대적으로 이제 광고를 하죠. 이러면서 이제 저도 넘어갑니다. AT&T를 풀 매수를 합니다. 그러면서 그 예전에 이제 장점이었던 배당 있죠. 이것도 갑자기 엄청난 이제 장점으로 와닿습니다. 야, 매달 이 배당금을 받으면서 주식도 오를 것 같고, 아, 너무 훌륭한 주식이다. 예, 사죠. 참 위험한 행동입니다. 이 주식을 이게 할 때는 뭐 한두 가지에 꽂혀가지고 어떤 종목을 사게 되면 아, 끝이 안 좋아요. 근데 그 한두 가지 장점으로 이 주식이 이제 오른다는 건 한계가 있는 것 같아요. 좀 다양한 이제 장점들이 있어야 되는데, 아, 이런 게 좀 약한데, 아무튼 이제 풀매수를 하고 나서 이제 아우, 너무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합니다. 그때 제 기억으로 한 29점 몇 달러, 30점 몇 달러 요런 단가로 막 이제 조금씩 계속 사거든요. 그러면서 30 한 3달러 뭐 이때까지 갔던 것 같아요. 근데 갑자기 이제 떡락을 합니다. 떡락. 아, 뭐 당황스럽다 그지? 뭐야 이거 왜 이래? 이러면 이제 그러고 이제 뉴스나 뭐 이런 게 뭐 각종 커뮤니티에 이제 막 올라오죠. 그래 알고 봤더니 AT&T에서 얘네가 돈이 없었던 거야. 그래서 막 엄청난 부채를 가져가지고 막 이리저리 돈을 빌린 거죠. 빌려가지고 그 워너브라더스를 인수를 했었던 거예요. 그냥 아무튼 이 사업하는 놈들 좀 그대로 믿으면 안 돼요. 자, 이제 그리고 이제 이것도 이제 문제였고, 두 번째가 그 HBO가 이제 서비스를 시작을 하는데 구독자가 안 늘어요. 그 왜 안 느냐? 일단 넷플릭스한테 상대가 안 돼. 넷플릭스가 너무 재밌는 거야. 제가 봐도 넷플릭스가 볼 게 훨씬 많아요. 훨씬 많고, 아, 또 그런 상황이었는데, 아, 그러면서 뭐 이런 저런 이제 문제가 발생을 한다, 그죠? 문제가 발생하면서 이제 AT&T는 현금이 다 떨어져가지고 <laughs> 그 아까 저 배당 귀족주 뭐 그런 이야기를 했잖아요. 근데 이게 몇십 년 만에 하필이면 제가 샀을 때 배당금이 이제 줄어듭니다. 이게 배당주에서 배당금이 줄어든다는 건 엄청난 이슈거든요. 엄청난 악재예요. 그러면서 이제 미친 듯이 떨어져요. 아, 그래가지고 이제 막 미친 떨어져가지고 그 30달러대에 제가 막 매수를 했잖아요. 10달러대로 그냥 떨어집니다. 아, 미치죠. 내가 무슨 바이오주를 건드린 것도 아니고 정말 안전하다는 배당주를 건드렸는데 마이너스 뭐 60, 70% 된다, 그죠? 와, 뭔 이런 진짜 이런 말 하기 좀 그렇지만 이제 이 뭐 이런 개 같은 경우가 다 있냐. 그래 하면서 이제 손절치죠. 손절치고 이제 기억에서 지웁니다. 그러고 이제 뭐 잘 살고 있습니다. 잘 살고 있는데 한 2주 전인가? 뭐 이렇게 네이버였나? 이렇게 뭐 뉴스를 보고 있는데 뭐 AT&T 뉴스가 나옵니다. 뭐지? 하면 제목이 이거예요. AT&T 저점에서 67% 올라왔다. 뭐 이런 뉴스가 신문 기사가 올라오더라고요. 우와 씨. 또 뭐 억울하잖아요. 그래가지고 뭔 소리야 하면서 이제 들어갔죠. 했던 이제 보고 이제 내용을 보니까 뭐 뭐라 뭐라 뭐 적혀 있어요. 와. 그러면서 이제 AT&T 주가를 한번 검색을 해봅니다. 예, 21달러네요. 21달러. 아, 장난치나 이거. 지금까지 들고 있었으면 이제 마이너스 한 40% 되는 거예요. 아, 뭐 배당주가 뭐 이래. 그래서 제가 이제 그 2020년도 막 이렇게 매수를 할 때 그때 기억으로 그때 한 30달러 한 초중반 할 때인데 그 유튜브에 그때 당시에 AT&T에 이제 관심이 많으니까 유튜브에도 막 검색을 하잖아요. 그때 이제 어떤 유튜버인데 5천만 원인가 대출을 해요. 대출 받아가지고 그 AT&T를 풀 매수를 하거든요. 그래서 자기 계좌도 인증하고 그러면서 이제 매달 그 배당금이, 아, 매달은 아니고 이제 한 3개월에 한 번씩 이렇게 배당금이 나오잖아요. 나오면은 이 사람이 이제 대출을 받았으니까 대출 이자를 내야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배당금을 받아가지고 그때 당시만 해도 대출 이자 그 율보다 그 배당금률이 더 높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대출 이자를 갖고도 배당금 수익이 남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이제 자기 수익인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막 이렇게 인증하는 유튜버가 있었어요. 얼굴도 참 약간 그 김작가 TV 있죠. 그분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었는데, 하면서 아, 지금 여튼 뭐 재미있는 요소 이런 거 없어요. 그냥 엄청 진지하게 하더라고요. 자기는 그 인생을 걸었어. 인생을 걸었는데 아마 지금까지 들고 있겠죠. 그 정도로 이제 계좌까지 인증할 정도인데 그렇게 인증하고 나면 못 팔거든요. 저도 옛날에 뭐 친구들한테 어떤 거 뭐 코인 같은 거 이제 했다가 이게 제가 이야기를 해놓으니까 못 팔아요. 팔면 친구들 뭐라 하거든. 다 넘기고 니는 씨 빠지냐 뭐 이러면서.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 이 사람 아직 못 뺐어요. 그럼 지금 마이너스 뭐 한 40% 50% 되겠죠. 아마 지금 저 소주 마시고 있을 것 같아요. 힘내시고요.
그래서 오늘의 교훈입니다. 그냥 그 스파이하고 QQQ 있죠. S&P 500이랑 <laughs> 나스닥 100 요거 ETF 그냥 매달 분할 매수, 단가 뭐 금액 생각하지 마시고 날짜 지정해가지고 그 다음에 금액 지정해서, 아니 금액이라기보다는 뭐 한 주든 두 주든 그 이제 매수량 정해놓고, 좀 심한 분들은 시간까지 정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몇 월 며칠, 그러니까 매달 며칠 몇 시에 시장가로 한 주를 사겠다, 뭐 이런 식으로, 그런 식으로 그냥 뭐 한 20년 사보세요. 그냥 뭐 부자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괜찮습니다, 수익률. 예, 오늘은 제가 예전에 AT&T로 한번 망했던 그런 이야기를 좀 <laughs> 전해드렸고요. 다음에도 뭐 제가 망한 주식 엄청 많거든요. 이런 거 하나하나씩 투자인사이트라고 해도 되겠죠. 남의 실패를 교훈 삼아 저런 실수를 하지 않겠다. 그죠? 유튜버 이런 거 보면 다 성공한 케이스만 이야기해 주잖아요. 근데 그게 뭐 진짜인지 거짓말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. 근데 저는 진짜잖아요. 실패한 케이스니까. 그죠? 그래서 이것만은 사지 마라 뭐 이런 거니까, 믿고 제가 샀던 것들은 안 사셔도 됩니다. 믿고 걸으셔도 됩니다. 예, 그래서 오늘은 2024년 9월 26일 목요일 아침 방송 AT&T로 좀 이야기를 전해드렸고요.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이만 성난 수컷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